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도 저번에 이어서 이거를 계속 진행을 해볼 건데요. 우선 레몬에 돌아가는 이런 어두운 면을 살짝 정리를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이 영상을 따라 그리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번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지금 여기까지 진도를 나갈 수가 있습니다. 10분짜리 영상이고요. 그래서 지금 겉에 면이 살짝 다 마른 상태고요. 그래서 Wet on Dry 기법입니다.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면이 빛이 이쪽에서 오잖아요. 빛이 이쪽에서 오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반대편이 항상 어두운데, 근데 이 상황에서 지금 땅에 레몬이 딱 올라가 있는 상태가 아니고 지금 유리병에 슬며시 중간에 이렇게 붕 떠 있는 듯한 느낌으로 돼 있는 거라서 반사광이 크게 있진 않습니다. 물체에 반사되는 여러 가지 그림자 빛깔이 여기 레몬에는 별로 없고요. 붓을 살짝만 바꿔서요. 이제 울트라마린 블루랑 반다이크 브라운을 섞어서 약간 어두운 색을 만드는데요. 너무 진할까봐 제가 이제 화이트색을 좀 섞었습니다. 섞어서 이런 좀 묘사가 되고 포인트가 될 만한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콕콕 찍어내면서 거의 이제 마무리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마르는 느낌이 보이시나요? 이쪽에 벽 부분에. 그래서 슬며시 살짝살짝만 터치로 이렇게 그림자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 유리병이 살짝 기울은 듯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약간 밑에를 형태를 좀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유화는 이제 수채화나 데생처럼 명확하게 스케치를 하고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하면서 수정을 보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유리 아랫부분에도 살짝씩 그런 쪼개지는 면들을 하고 있고요. 색이 너무 진하다 싶으면 티타늄 화이트나 또는 징크 화이트 이렇게 조금씩 추가를 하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묘사를 하면 좋겠습니다. 이쪽도 그림자가 있어요. 왼쪽에. 여기는 이제 완전히 지금 레몬 때문에 그림자가 더 많이 지는 거라면 이쪽 그림자는 그 유리병에 살짝 옆에서 비춰지는 듯한 그런 그림자예요. 그래서 그림자의 그런 색감이나 감도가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런 것들을 잡아내면서 쓱 표현을 하시면 좋겠고요. 그림자의 방향이나 굵기, 그 비춰지는 정도를 슬쩍슬쩍 이런 식으로 나타내어 보여지는 듯한 그런 표현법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림자에서 이제 사물의 느낌을 많이 살릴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그림자가 어느 정도 이 정도 되면 저는 바로 유리병도 같이 들어가는데요. 조금만 더 정리를 해볼게요. 이제 이 정도 단계가 되면 물론 이제 더 사실적으로 그리시고 싶으신 분들은 더 사실적으로 그려도 관계없어요. 제가 그림을 보고 그리는 건데 그 그림을 링크를 아래 더보기에서 확인해 보시면 원작 그림을 보고 더 그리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더 묘사를 하고 싶다면 이제 여기서 나오는 포인트들 묘사할 때 이렇게 하이라이트나 터치 하나하나에서 이제 그림이 느낌이 많이 달라집니다. 붓을 끝에를 딱 고르게 잡고 이런 하이라이트를 조금씩 얇게 점처럼 이렇게 찍어봐도 좋고요. 그냥 화이트를 썼는데 사실은 주변색을 조금씩 이런 식으로 섞으면서 하시면은 그 너무 튀는 화이트의 느낌을 가라앉히면서 화이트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노란색, 퍼머넌트 옐로우색을 좀 쓰는 이유는 지금 여기서 색깔이 전체적으로 노란색이 가장 강하잖아요. 컬러에서. 그래서 그 노란색의 하이라이트를 조금씩 쓰는 거죠.
병 아랫부분에까지 이런 식으로 찍었습니다. 그러면 한 요 정도가 어느 정도 됐다고 싶으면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벽을 조금만 해볼까요? 약간만 요 정도만 느낌을 내고 이번 시간엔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